두둥. 북악에 왔습니다.
너무 힘들어.
너무 힘들다고. 에이토스는 가벼워서 바람에 날아간다고 좋아하고 있습니다. 엄청난데.
진짜 어제 데미지가 좀 있나봐. 허리 아파 죽겠어 지금.
어제만 해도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더니 지금 북악 한번 타고서 이렇게 또 난리 치고 있네요.
몸뚱이가 예전 같지 않네.
S웍을 타도 그런 거야?
핸들바 좀 올려야 되나?
<laughs> 어제 사자마자 바로 목을 쳐놓은 에이토스. <laughs> 결국 <laughs> 핸들바를 더 올리고 싶다는.
허리가.
멋져 멋져.
허리야.
지금 북악 테스트하는 중입니다. 얼마나 걸리는가. 그러니까 저분 아니야? 올라갔다 내려온 것 같은데? <laughs>
벌써?
오호, 빨리 이런 데서 시간 벌어야지.
간다.
자, 북악 10회전을 위한 용사! 이것이 바로 S웍인가?
엄청난 속도야 지금.
엄청난 속도 17.
어필인데 불구하고.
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는 신빵. 이것이 S워뽕인가?
가자.
가자, 북악 10회전. 다 왔어, 다 왔어.
뭘 다 와.
<laughs> 그냥 하는 얘기인 거 알잖아. <laughs> 가자, 가자.
아,
가자, 가자.
잠깐만.
아, 왜 안 돼? 멈추면 안 돼.
힘들어.
가자, 가자.
아.
고! 고, 고! 실제 할 때는 이거보다 빨라질 거야.
왜?
기량이 올라갔으니까.
아,
지금보다 낫겠지?
그래야겠지.
가자.
아, 여기 제일 힘든 구간이잖아.
가자, 다 왔어. 근데 다 온 구간이야, 이제. 가자.
10분 안에 죽었다 깨어나 못 돌아갈 것 같아.
일단 10분 지났어.
아씨.
<laughs> 근데 다 왔잖아.
아니야.
다 왔습니다. 저기 코너 돌고 하나 더 돌면 끝이죠. 좀만 더. 좀만 더, 좀만 더. 지금보다도 기어비도 좋아질 예정이고 모든 게 다 좋아질 상황이야.
아, 그러네.
가능하겠지.
휠을 어떻게든 가벼운 걸로.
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 Go go! 이걸 10번 해야 된다는 거
이걸 어떻게 10번을 하지?
한다고 했잖아. 에이토스로 어디든 갈 수 있다고 했잖아. 가능, 가능. 오케이, 좋아. 과연 몇 시, 몇 분 나왔을 것인가? 여기 딱 들어가면 누른다.
이게 한 번이지.
이게 한번 14분 11초.
몇 분이야? 아, 이거 봐.
이거보다 더 좋아질 거 아니야, 근데.
아, 큰일 났네.
이거보다 더 좋아질 거고, 기어비 좋아질 거고, 자전거 좀 더 좋아질 거고.
시간 조금만 늘려줘.
아니야, 다 해놨잖아. 지금 다 해놨는데 이걸 번복을 하는 거보다 그냥 도전하고 실패하는 게 더 멋있어, 차라리.
아, 최상의 컨디션에서 했을 때 20분 나오겠네. 지금 상태로.
이러고 쉬면 안 되지. 여기서 내려가서 5분 깎아서, 그러니까 2분씩 단축시켜서 세이브를 시켜야 하는 거지. 휴식에 빼고. 진짜 쉬어야 될 때 한 번 쉬고, 5번 하고 한 번 쉬어. 그렇게 하면은 20분의 여유가 또 있으니까 가능해. 타이트하게.
물 보급해주나요?
물 보고? 물 한 병까지는 내가 가져가 줄게. 오케이. 아, 참, 진짜. <laughs>
오케이.
할만하네. 괜찮네.
이게 나의 현 시점이구나.
지금 14분이니까. 오케이.